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. 꾸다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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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다겠다. 그래서 막 꿈. Hi.
회기역 김종국이잖아.
야, 풀파티인데 누가 후배님을 저러자. 여러분, 드디어 토요일이 밝았습니다. 조명이 너무 이상하게 나와서 선크림 목에도 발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? 저는 모르게 원래 안 바르다가 목 관리의 중요성 약간 이런 유튜브 영상을 봤어요. 목에도 발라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바빠요. 오늘 지금 몇 시야 지금? 지금 열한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토익 스피킹 모의고사가 있어요. 모의고사를 보고 두 시 반에 태닝을 가고 태닝 끝나면 세 시에 회기에 와서 친구랑 운동을 해요. 왜냐? 오늘 노보텔에서 풀 파티를 하기로 했거든요. 친구들이랑 풀 파티를 가기로 했어요. 풀 파티 끝나고 또 술도 한잔 해야 되고 오늘 굉장히 바쁜 하루, 연예인 스케줄. 근데 집 에어컨이 안 시원해요. 지금 더워 죽겠어. 근데 왜 이렇게, 아, 이거 에이치디알로 되어 있나? 색감이 이상하다 했더니 에이치디알로 되어 있더라고요. 제가 핸드폰을 초기화를 한번 했어요. 너무 막 뜨거워지고 핸드폰이 마탱이가 가려고 그래가지고. 아, 그리고 이번 주에 한 번 더 병원 갔다 왔거든요. 진짜 에이디에이치디 치료 예치를 받았어요. 그래서 어제부터 먹고 있는데 뭐 큰 변화가 없는 느낌? 대신 원래 먹던 약은 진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엄청 달라졌어요. 그러니까 아침에 진짜 항상 막 죽을 것 같았거든요. 근데 이걸 약을 딱 먹고 나서는 아침에 그런 게 없어졌어요. 진짜 잠을 너무 잘 자나 봐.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더 누워있잖아요. 그럼 그때 꿈을 분 단위로 꿔요. 꾸다 깼다 꾸다 깼다 꾸다 깼다 꾸다 깼다. 그래서 막 꿈꿔서 깨보면은 막 이 분 지나 있고 시간. 근데 약을 먹고 그런 게 싹 사라졌어요. 꿈도 많이 안 꾸는 것 같고. 아, 너무 후출근한데? 아, 싫은데? 아씨. 아니, 이렇게 <laughs> 아침에 옷 고르다가 시간을 다 가는 것 같아. 어, 벌써 십 분 지났어. 이렇게 종로 와서 스타벅스 인사동 왔습니다. 근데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공부는 안 하고 밥 처먹고 있네. 그러면 이제 먹고 공부 좀 하다가 영어 시험 치고 오겠습니다. 너무 어려웠어. 존나 절었어. 어떡해. 다음 주 어떡해. 공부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태닝하고 친구 만나가지고 회기로 가서 운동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태닝하고 나왔습니다. 아주 시까맣죠? 근데 오늘 제가 눈썹을 살짝 그렸거든요. 선크림 바르고. 존나 잘 그려졌어. 무슨 일이야 이게? 그러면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옷 갈아입고 헬스 갑니다. 애들 왔다 그래가지고 너무 더워. 땀도 안 식었는데 바로 다시 나왔어. 와, 진짜 그냥 옷이 다 젖었더라고요. 헬스. Hi. 폰 뭐예요?
어?
폰. 와, 이거 왜 이렇게 케이스 저 같네?
십사.
십사예요?
십사, 십사. 어. 야, 이거 뉴진스 뮤직비디오 찍은 그 하- 카메라야.
케이스는 왜 이래요? 네?
뉴진스.
바로 마실 거죠? 바로 마실 거죠?
어.
제가 살게요. 입장료 내시면 돼요.
이거 뭐야?
입장료. 아, 아. 어, 존나 더 큰 걸로 살까요?
어, 큰 걸로.
아니야, 작은 걸로 사요.
왜 큰 거 사줘?
큰 거 사줘. 큰 거 먹을래?
응. 야, 내가 큰 거 사달라 그랬더니 왜 들은 척도 안 하고
무슨 주문 들어봤어.
말을 몇 마디를 하는 거야.
요즘 약 먹잖아요.
<laughs> 오늘 브이로그 주제는 뭐야?
브이로그 주제요?
어.
그냥 영어 시험 치러 갔다가 와서 토스 보고 아니 좆됐어요.
아, 토스, 토스. 잘 봤어? 왜?
존나 절었어요.
야, 근데 왜 이렇게 너 더 할 거야, 태닝? 대회 나가는 사람 같아. 피부색이.
뭐 뭐가 몸은 병신, 아 몸은 그저 그렇지만 뭐라도 하는 사람 같잖아.
아, 왜? 회기, 회기가 김종국이잖아.
<laughs> 태기형 한민관.
<laughs>
어 잘한다. 나 찍으려 그럴라 그랬는데.
이도 힘줘, 힘줘 봐봐.
나오게.
무게가 안 나오게 어떻게 찍어? 무게 존나 나오는데. 야, 네가 그냥 포샵으로 없애.
끼워서 보자.
어. 봐봐.
괜찮은데?
나쁘지 않죠?
아니, 그거 내려봐. 원래 어떻게 입은?
수모.
수모?
혹시 필요할까봐. 물, 물 흘리면 써야 된다 그러면.
수모. 야, 수경도 차, 챙겨가.
야, 아, 어, 야, 블로그.
야, 스노, 스노클링 같은 거 없냐?
깼니?
야, 풀파티인데 누가 수영 모자를 차?
근데 배에 힘주고 있어야 돼.
모자도 가져올 걸.
항시적으로?
혹시, 혹시 모르니까 티셔츠도 한 장 챙겨야 야, 나 존나 제일 같지.
알지, 알지. 음. <laughs> 그래, 진짜 제이 같다, 야. 야, 씨발, 너 캐리어, 캐리어 끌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나, 나쁘지 않죠 지금?
짜라란. 어, 너무 멋있어. 야, 얼렁뚱땡 넘어가, 그냥.
저 이제 다 씻고 <laughs> 노보텔로 갑니다.
아, 배불러 씨발. 여러분 대가리 괜찮아요? 다 챙겼어?
잘 놀다 가요.
저희 집에 갈라고요. 어, 배불러. 너무 많이 먹었어.
정말
집까지 데려다 주시는 매니저님.
매니저님.
씨발 누가 네 매니저야.
<laughs>
여기가 아닌가벼.
아, 참고로 술 한 모금도 안 마셨습니다. 제가 다 마셨어요.
나 핫식스만 마셨어.
핫식스 막 먹고 형 술은 내가 다 마셨어. 어, 매니저님, 아 매니저님 아니야.
매니저 이지라.
오빠 덕분에 너무 <laughs> 편안하게 놀다 갑니다. 아, 집까지 데려다 주시고 또.
그래, 짐 잘 챙기고.
아우, 심하러 죽겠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일정 끝.